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행하는 산미입니다. 발리 여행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스노클링이잖아요. 제가 이번에 발리를 여행하면서 스노클링을 여러 군데에서 했답니다. 누사페니다 섬에서 세 포인트, 빠당바이 항구에서 출발하는 블루라군과 탄중제푼, 각 구역별로 스노클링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각 포인트별로 차이점은 어떤지 이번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럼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우선 누사페니다를 가기 위해서는 발리 사누르 항구에서 사십 분간 쾌속선을 타고 가야 합니다. 저는 마이리얼 트립에서 투어를 신청했고, 클룩에서도 가능하고 현장에서도 투어 신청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이제 누사페니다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항구에 도착한 뒤 가이드를 따라 길을 걸어갔어요. 수영장에 딸린 식당 같은 건물로 저희를 안내했습니다. 수영장 양 옆으로는 야외 샤워기가 있어서 수영복을 입고 샤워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세면도구, 수건을 챙겨가면 깨끗하게 씻을 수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탈의하면 뽀송뽀송. 저는 드라이기도 챙겨가서 콘센트에 꽂고 사용했답니다. 스노클링 안전수칙이 적혀있는 종이도 줬어요. 이제 오리발과 스노클링 마스크를 받으러 갔어요. 저는 다른 사람이 사용한 스노클링 마스크를 사용하기 싫어서 챙겨왔답니다. 오리발은 빌리기로 했어요. 이제 보트를 타러 바다로 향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크리스탈 베이입니다. 누사페니다는 물이 진짜 맑았습니다. 바닥 협곡이 있고 다양한 산호초를 구경할 수도 있었어요. 물고기들도 있었는데 보호색이라 카메라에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물고기들도 많이 있었다는 점. 잠수를 하는 모습을 가이드가 찍어줘서 마음껏 수영하는 영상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가이드가 칭찬해줘서 기분 up! 그러더니 가이드가 저를 잡고 어딘가로 향했습니다. 바다 거북이를 찾으러 다녔는데 결국 실패하고 산호초 구경만 열심히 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포인트를 향해 출발! 두 번째 포인트는 가마베이입니다. 여기는 들어가자마자 물고기들이 정말 많았어요. 물도 깨끗하고 물고기들도 많아서 진짜 수영할 맛이 났습니다.
파란색 불가사리도 보고 그 옆에 니모들도 봤어요. 식빵으로 물고기 밥을 주는데 생선이 저를 물었답니다. 니모밭으로 가까이 다가가서 구경했어요. 물이 정말 파랗지 않나요? 원래 만타가오리 포인트를 갔어야 했는데 파도가 센 관계로 가지 못했습니다. 대신 항구로 돌아오는 길에 거북이가 있다는 제보를 받고 바로 바다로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거북이 보이시나요? 야생 거북이라 그런지 저희가 다가가니까 도망갔어요. 그래서 저는 발에 불날 만큼 열심히 쫓아갔답니다. 거북이가 수면 밖으로 숨을 쉬러 가는 것 같은데 위아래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아마 기압 차이 때문에 그런 것 같았어요. 물 밖으로 뿅 숨 쉬는 것도 봤답니다. 스노클링이 끝난 후 아까 갔던 식당 자리에서 나시고랭과 미고랭을 먹었습니다. 음, 미고랭이 더 맛있었어요.
오늘 그래도 날씨가 맑다.
오늘은 다른 지역으로 왔습니다.
이제 스노클링 할 수 있는 장소로 도착했어요. 여기서 오리발 받는 것 같아요.
화장실은 식당 뒤편에 있어서 사용할 수 있었어요. 수영복을 안 입고 오신 분들은 여기서 갈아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보트를 타러 바다로 갔습니다. 어제보다는 작은 보트여서 깊게 들어가지 못할 것 같아 좀 걱정됐어요. 빠당바이 항구 크기도 작더라고요. 이번 배는 위에 짐을 실을 수가 있어서 물에 젖을 걱정을 안 해도 됐어요. 주변 풍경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제 본격적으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첫 번째 포인트인 블루라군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제가 소리를 질렀는데 물고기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근데 물에 들어가니 몸이 좀 따갑더라고요. 수질은 확실히 누사페니다보다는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물고기들은 확실히 더 많았어요. 신나게 수영하고, 이건 아마도 모래이 장어 같아요. 니모집 뒤지기. 가이드가 물도넛 만드는 거 보고 저도 도전? 잘 안 되네요. 두 번째 포인트, 탄중제푼입니다. 여기가 역대급으로 큰 물고기들이 많았어요. 정말 많지 않나요? 여기도 니모들이 있어서 열심히 쫓아다녔어요. 물고기를 만지고 싶어서 살짝 건드렸다가 찔려서 피났습니다. 물고기들 비늘이 날카로우니까 조심하세요. 신나게 놀다 보니 힘들어서 튜브에 앉아 있었어요.
Bull coming bull because the little bit rough.
Thirty.
Salty.
Is that the boat?
Yeah, yeah, it's right.
Can I go over? Say hello. Hi. <laughs> What's your name?
Balloon.
Balloon.
Yeah.
Balloon. I happy to snorkeling.
Good.
Yeah, good.
Salad bulgogi.
고기, 니모, 오징어, squid, I, I don't see.
Nemo. What?
Squid, I don't see.
Squid. Oh, squid uh, gone because you see because the gone.
아, very, very fast.
Yeah.
Hello.
Hello. Hello, Claudie. What's your head?
Okay.
You what? Look.
여기는 옷 갈아입는 곳, 그리고 간이 샤워기가 있어요.
어, 예, 예. 여기가 간이 샤워장과 옷을 갈아입는 곳입니다. 전에 황당한 일이 있었는데 저는 오늘 하루 투어를 예약을 했고 당연히 점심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저한테 점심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계속 말하는 바람에 점심을 못 먹을 뻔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계속 나는 점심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말을 했고 그래서 사장님한테 전화하더니 미안하다고 점심 포함되어 있는 거 맞다고 해서 맛있게 나시고랭을 먹었습니다. 그래도 어제보다는 나시고랭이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스노클링 spot을 비교해보자면 누사페니다 섬의 바다는 정말 깨끗해요. 진짜 물속에 있는 내내 너무 맑아서 기분이 좋답니다. 그리고 특히 가마베이는 아기자기하고 알록달록한 물고기들이 있어서 진짜 좋았어요. 블루라군과 탄중제푼은 누사페니다보다는 물이 덜 깨끗해요. 물속에 있는 내내 몸이 좀 따가웠고 수면 위에는 쓰레기들이 있었습니다. 탄중제푼은 블루라군보다 포인트가 더 깊기도 하고 큰 물고기들이 정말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는 더 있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영상이나 사진이 누사페니다보다는 더 잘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